아주 아주 오래전 누군가에 의해 창조된 세 개의 대륙이 있었다. 꽃푸른 대륙, 숲과 물이 흐르는 생명의 터전, 코털바위 대륙, 거대한 산맥과 정령의 힘이 깃든 땅, 메마른 땅, 사막과 바람 속에 지혜와 고요함을 품은 곳. 그들은 서로 돕고 나누며 풍요로운 삶을 이어가고 있었다. 하지만 그것은 오래가지 못했다. 다른 차원에서 넘어온 욕망으로 가득 찬 이방의 권력자. 그는 세 대륙을 이간질하며 전쟁의 씨앗을 뿌렸다. 믿음은 무너졌고 우정은 깨졌으며 평화는 불타올랐다. 그렇게 시작된 세 대륙의 전쟁은 수많은 생명을 삼키고 모든 터전을 폐허로 만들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끝나려던 그 순간 그가 나타났다. 이름하여 김재일, 신의 아들, 세상을 구원할 자. 그는 이방의 악을 망자의 거울 속으로 봉인하고 무너진 세상을 되돌렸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긴 한 마디.
지금으로부터 1000년 후 나는 다시 태어날 것이다. 세상이 다시 무너질 그때 나는 또 한 번 이 세상을 지어낼 것이다. 지금으로부터 1000년 후 나는 다시 태어날 것이다. 세상이 다시 무너질 그때 나는 또 한 번 이 세상을 지어낼 것이다.
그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사람들은 결코 그를 잊지 않았다. 그리고 마침내 그의 예언 날짜인 1000년 후 현재 새해 첫 해가 밝자 예언적 그를 똑같이 닮은 사내 아이가 태어났다. 사람들은 그를 김재원이라고 불렀다. 김재원은 어린 시절부터 수많은 훈련을 통해 점점 김재일의 모습을 닮아가고 있었다. 용맹하고 결코 포기하지 않는 강인한 정신, 그리고 누구보다도 따뜻한 마음. 그것은 살아생전 김재일, 그 영웅의 진정한 모습이었다.
여긴 어디지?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야? 아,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일단 여기가 어딘지부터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뭐? 여기가 어디야? 무언가 내가 잊어버린 게 있을 거야. 내가 기억해내지 못하는 그 무엇인가가 날 여기로 이끌었을 거야. 뭔지 생각해내야 돼. 제발, 제발 기억해내라. 제발. 아야, 아파라. 뭐 밟고 넘어진 거야? 아씨. 야, 생긴 게 뭐 이상하게 생겼어, 이거는. 하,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일단 여길 빠져나가야 돼. 주변의 마을을 찾아보자.
이 소리는 뭐지? 어? 으아! 이걸 놓지 못해! 자! 내 손! 아, 넌 어디 간 거지? 왜 이렇게 빨라? 어디 있어? 어디 갔냐고? 어디 있어? 어? 저기 있나? 아니야, 여기도 없어. 그렇다고 설마 하늘! 아! 아이! 아! 아! 에이야!
죽어라.
예, 마지막이다. 이야!
그리고 한참이 지났다.
우리 그냥 화해하는 게 어때? 이렇게 싸워선 끝이 안 나겠어. 네 이름은 뭐야?
곰발바닥이다.
아, 발바닥이구나.
그래, 나도 반갑다.
만나서 반가워, 발바닥아.
<laughs>
야, 근데 너 여기가 어딘지 알아?
여기는 메마른 땅이라고 하는 지역이다.
나만 땅이라고? 아, 야, 혹시 여기 주변에 마을 없어? 마을에 가서 뭐 좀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 너 좀 안내해 줄 수 있니?
그거야 간단하다. 나만 따라오면 된다.
아, 진짜? 아, 진짜 고맙다. 발바닥, 너의 은혜를 잊지 않을게. 그럼 나 좀 거길 안내해줘.
알겠다. 얼른 따라오라. 여긴 밤이 되면 마주 무서워진다.
그래.
저기가 바로 내가 말했던 마을이다.
마을이다.
마을을 발견한 김재원, 그의 운명은.
근데 여긴 뭐하러 온 거냐?
일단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을 수 있는 약을 구하러 왔어. 난 반드시 기억을 되찾아야만 해.
이 마을에 의사 선생님이 한 분 계시지?
어, 그래? 그분한테 나를 좀 데려가줘.
알겠다. 어서 따라와라. 여기다.
드디어 병원에 도착했어. 저 안에 계세요? 저기 계세요?
무슨 일입니까? 아니, 자네는?
예? 저를 아시나요?
아니, 모르는 사람이야.
아, 그러십니까? 혹시 기억을 되찾는 그런 약이 있을까요?
기억을 되찾는 약이라. 가만 보자. 일단 먼 길 오느라 힘들었을 텐데 이리 들어오셔요.
아, 감사합니다.
편하게들 써요. 난 약을 찾아볼 테니까. 여기 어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왜 없지?
닥터유 선생님을 만난 김재원, 그는 기억을 되찾을 수 있을까?
여기 어디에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이건가? 찾았다! 찾았다네. 바로 이걸세. 아, 하지만 약이 좀 쓸 거야.
괜찮아요. 물이랑 같이 먹으면 되니까요.
물 없이 먹어야 되거든. 이 약을 먹게 되면 1년 동안은 입에서 쓴맛이 날 거야. 아, 그리고 그냥 삼켜버려도 안 돼. 반드시 알약을 천천히 씹어서 삼켜야 돼. 그래야 가장 좋다고 하더라고.
아, 어쩔 수 없네. 그래도 먹어야지 기억이 나니까. 그래. 잠깐 쓰고 말 거야. 한번 먹어보자. 자, 먹는다. 아, 이게 뭔 맛이야? 생각났어. 그만한 모든 일들이. 어서 도망쳐야 돼. 어서. 아, 머리를 다쳤어. 아, 누가 나 좀 살려줘! 살려줘!
재원아, 여기서 뭐하니?
어, 이장님.
아, 네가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어디 다친 데 없고?
아, 머리를 살짝 부딪힌 건 괜찮아요. 근데 대체 무슨 일이에요? 말이 불타다니.
아, 그게 약탈자들이 마을을 공격했어. 재원아, 너도 어서 여기 탈출해라.
약달자들? 아, 저도 도와드릴게요.
그들 구해내면 바로 나! 내가 시간을 좀 벌 테니까 넌 와서 저기 있는 배를 타고 여기서 최대한 많이 도망쳐라. 어서! 어서!
드디어 밝혀진 진실. 과연 김재원의 운명은?
그렇게 된 거였군. 반드시 복수하겠어. 우리 마을을 위해서!
갑자기 왜 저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닥터 션 선생님.
헤, 감사할 게 뭐가 있나. 아픈 환자를 치료하는 게 의사의 일인걸. 아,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할 건가? 아, 계획은 있는 거야?
누구 짓인지는 몰라도 저를 쫓고 있는 자들이 많아요. 일단은 제가 여기 있으면 이 마을도 안전하지 못할 거예요. 오늘 중으로 마을을 떠날 거예요. 발바닥아, 잠시였지만 만나서 반가웠다. 우리의 인연은 여기까지인 것 같다. 몸 관리 잘하고 어디 잘 지내?
나도 따라가겠다.
뭐라고?
나도 따라가겠다.
안 돼.
안 된다.
살아남지 못할 수도 있어.
잠깐 해줄 얘기가 있다.
뭐?
지금으로부터 500년 전 나는 용의 바다를 함부로 건너다 아주 무시무시한 드래곤을 만났다. 한참 싸우는 와중 나는 가까스로 녀석의 목을 베었다. 녀석을 죽였다는 안도감에 젖어있을 무렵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그 말은 즉슨 나를 저주한다는 내용이었다. 500년 넘는 시간 동안 드넓은 이 사막 어딘가에 영문도 모른 채 묻혀 있었다. 그 저주가 사라지려면 누군가 극악의 확률을 깨고 나를 밟고 지나가는 것이었다. 하지만 500년간 내가 묻힌 땅을 밟는 일은 없었어. 그리고 오늘 김재원, 너를 만나기 전까지는 나는 보답해야 한다. 이 저주를 완전하게 없애는 방법은 나를 풀어준 그를 끝까지 안전하게 지켜주는 것이다. 그러니 김재원, 넌 나와 함께 가야 한다.
응, 싫어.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 잡아들여. 마을을 다 뒤져봐도 놈의 흔적을 찾을 수 없었어. 놈의 위치를 모르면 너의 목숨을 살려주겠다. 다시 한번 묻는다. 놈은 어디에 있지?
마이 못재.
<laughs> 그렇다면 너의 힘을 빼앗겠다. 김재원, 너의 최후가 머지않았다. 기다려라.
망자의 거울 속에서 빠져나온 검은 악령들. 그들은 어떻게 망자의 거울에서 빠져나온 것일까? 다음 편에 계속.
이게 무슨 소리죠?
아, 오늘이 그날이군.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오늘 앞으로 어서 가야 돼.
저도 같이 가요.
이건 우리 마을 대대로 이어져 오는 풍습이야.
풍습이야?
1000년 전 세계를 구한 용맹한 전사가 직접 우리 마을을 찾아온 적이 있어. 그는 일주일간 우리 마을을 일을 도우면서 마지막으로 떠날 때 하나의 부탁을 남겼지.
그건 앞으로 1000년간 일주일에 한 번 마을의 모든 사람들이 우물 앞으로 와 주문을 외우며 기도를 하는 내용이었어. 사람들은 그 은혜에 보답하고자 일주일에 한 번 꼭 우물 앞에서 기도를 했다네. 소문에 의하면 언젠가 세상을 또 한 번 구할 자가 이 물을 마시게 되면 강력한 힘을 얻게 된다고 해. 사실인지는 나도 잘 모르겠지만 마을 사람들은 이 물을 마셔도 아무런 효과가 없네. 그냥 물일 뿐이지. 자네도 이 물을 마셔보게. 여긴 사막이라 물을 구하기 쉽지 않아. 내 자네에겐 특별히 이 물을 나눠주겠네.
아, 감사합니다.
고맙긴 뭘.
어? 어?
이 빛은 뭐지?
아! 어? 이게 뭐죠?
아니, 당신 정체가 뭐야?
이 녀석이 힘의 봉인을 풀었군. 힘의 파동 덕분에 녀석의 위치가 발각됐어. <laughs> 기다려라 김재원, 우리가 간다.
힘의 봉인을 푼 김재원, 그리고 김재원의 위치를 알게 된 흑마법사. 과연 김재원의 운명은?
그럼 저희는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그럼 길을 떠나볼까?
그래.
아, 이게 무슨 소리지?
그러니까.
저긴 마린 유족이야.
맞아.
무슨 일이 생기기 분명해. 가보자.
가보자.
거기 아무도 안 계세요? 닥터 선생님, 하늘에 저건 대체 뭐지?
그러니까 말이야. 대체 뭘까?
뭔가 느낌이 안 좋아.
맞아.
으아!
아.
드디어 잡았군 김재원. 이 녀석의 등장은 천년후 영웅이라길래 난 엄청 긴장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약한데 이렇게 쉽게 붙잡히다니. <laughs>
넌 반드시 질 거야. 내 힘을 반드시.
시키라! 나의 힘을 맛보아라. 이야! 이야! 싫어! 어떠냐? 이쯤 했으면 됐어. 일단 지하 감옥에 가둬. 놈의 힘은 천천히 사라질 것이다.
괜찮냐, 재원아. 정신 좀 들어. 아니, 저건 싫어요, 문양. 저건 저주의 불씨야. 이 세상 사람들은 제일 무서워한다는 저 불씨를 이겨낼 수 있는 건 오직 좋아요뿐이야. 다들 이해해보세요. 비록 우린 힘이 없지만 우리의 기도로 재원님의 힘을 다시금 불러올 수 있을 거예요. 다 같이 기도합시다. 좋아요.
야! 상처가 나왔어요. 다들 모여서요. 예, 야! 다들 얼른 여기서 피해요.
이럴 줄 알고 있었다. 너희가 도망치는 것도 계획의 일부였거든. 이제 너희는 진짜 끝장이다. 좀비 군단은 지금마저 배가 고픈 상황이지. 어디 한번 싸워보자.
드디어 최후의 전투가 시작되고 김재원과 흑마법사 둘 중 승자는 누구일까? 다음 편에 계속.
아, 예, 예, 야!
<laughs> 이 틈에 사람들을 공격해야지. 이리 오라. 너희들도 끝장을 내지. 뭐야?
야! 여러분들, 어서 포탈 안으로 들어가요! 시간이 없어요, 빨리요!
어서와 너희들도 포탈이 닫히려고 해. 빨리!
김재원, 너 먼저 가라.
곰발바닥, 일단 너 먼저 가.
어딜 가냐 이 녀석들아. 이거나 받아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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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발바닥! 안 돼! 여기서 죽으면 안 돼!
바보 같은 놈, 남을 위해 대신 죽다니. 이런 멍청한. <laughs>
예, 가만 안 두겠다, 흑마법사! 이야! 아무리 싸워도 끝이 안 나. 게다가 점점 힘이 빠지고 있어. 이대로 가면 아니야. 이겨낼 수 있어! 그래, 가자!
김재원, 네가 아무리 힘을 깨우쳤어도 너는 나에 비해 너무나 나약하다고. 그런 공격으로 날 죽일 수 없어. 오히려 너의 힘만 빠질 거야. 난 그 틈을 노린다.
하야! 히타! 예!
이제 끝장을 내주마. 이야! 아니, 뭐야 넌? 이걸 무슨 못해?
곰발바닥.
김재원 지금이야. 어서 빛을 쏴.
뭐?
놈을 없앨 수 있는 유일한 기회야.
말도 안 돼.
빨리.
너를 쓸 수 없어. 너를 공격할 수 없다고.
난 괜찮으니까 빨리 해.
곰발바닥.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아유, 방법 없어. 힘들어 뒤질 것 같으니까 빨리 해.
간다.
일어나! 어리석은 건 감히 나를 막을 수 있을 것 같으냐?
김재원 빨리 해.
예. 미안해, 곰발바닥. 그럼. 여긴 어디지? 와, 근데 세상에 너무 아름답다. 여긴 평화의 땅이지. 어, 누구야? 끝없이 아름다운 자연이 펼쳐진 생명의 터전이야. 여기서 모두가 평화 속에 자유롭게 살아가지. 아주 오래전에 상상조차 못했던 모든 게 완벽해진 거야. 다 네 덕이다. 당신의 이름은 뭐죠? 내 이름은 김재일이다. 어, 당신이 김재일? 넌 어떻게 할 건가, 김재원? 여기 남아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할 것이냐, 아니면 나를 따라갈 것이냐. 선택은 너에게 달려있다. 저는 성급하게 결정하지 말고 천천히 생각하도록. 너의 대답을 언제나 기다리고 있겠다. 저는 여기가 좋아요. 여기 남겠습니다.
천상의 시계가 어둠을 가리킬 때 때가 되었네. 젊은이 컵에 실린 누군가가 그를 부르네. 자, 안녕하십니까, 김재원입니다. 오늘 할 것은 세상을 구할 것입니다. 많이 힘들겠지만 세계 평화를 위해 여러분들을 구하러 가겠습니다. 거친 파도여 더 쳐라. 절대 굴하지 않을 테니까 더 거세게 나를 쳐봐. 어둠에 삼켜진 이 세상 속에서 영웅은 잊혀져 가고 점차 내 존재를 망각할 때 그가 나타날 세계 구할 것이다. 사악한 악으로부터 당신을 구원해 줄 그의 이름은 바로 김재원이다. 예!